처음 1경기 때 MVP는 그런 말티엘 주고 2경기 때 MVP는 스코프 드릴게요. 그러면은 그렇게 하자. 제 사비로 드릴게요. 1경기 말티엘 그 코드 누가 썼다고 하면은 헷갈리니까 나도 잘 모르니까 제 사비로 여러분들한테 사드리겠습니다. 줬는지 안 줬는지 나도 모르겠으니까. 일단 제가 정리. 오! 쏘리 쏘리. 이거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봐버렸나? 다들 프린트 스크린샷 혹시 기똥차게 눌렀나? 아, 미안합니다. 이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. 내가 사야지 뭐. 에이, 양심적으로 안 쓴다고 해도 양심 없는 사람이 쓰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여러분들을 믿어보고 그 중에 되면은 뭐 제가 사겠습니다. 어쩔 수 없지. 아, 등록됐으면 좋겠다. 뭐 기대는 안 하고 있는데. 트수들아! 고마워! <laughs> 등록이 돼버렸대! <laughs> 너희들의 양심을 엄청나구나 정말. 어?
희망은 어디에나 있다.
이 세상에 양심을 지키는 사람들이 800명 넘게 있네. 어? 이야.